어, 전국적으로 다 우리는 이 제도를 도입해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고, 어, 이제 여기 플로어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몇 사람 말씀을 듣고 하려고 그러는데, 에, 네, 요, 저, 요, 요, 아니,
예, 좀, 좀만 더 추가를, 예, 조금만 하면, 아까 목사님이 질문 주신 사항에 대해서 제가 조금 좀 추가를 좀 하려고 하면,
예, 예, 말씀하시네. 네.
박근혜 정부에서 공천을 했을 때 이 공천 심사위원장이 이한구였습니다. 그리고 당시 당대표가 김무성이었어요. 이 둘의 충돌은 왜 일어났었냐면은, 김무성 대표는 상향식 공천, 지금 말한 우지구 여기 토론회 하나는 오픈 primary입니다. 그리고 어, 이한구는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전략공천을 주장을 했어요. 이게 왜 이런 문제가 발생했냐면은 바로 티케이, 피케이 지역의 국회의원들을 교체하고 싶은 부분이 박근혜 대통령 의중에 있었고, 김무성 대표는 이거를 다 교체를 한다는 게 문제가 있을 것이다. 그럼 토 세력에게 유리한 방식이 뭐냐?
왜 그 지랄하고 왔다 갔다 해.
기존의 국회의원들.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, 박근혜 대통령은 친이를 학살시키기 위해서 친이를 내보내려면 전략공천을 해서 내보내는 게 낫다라고 판단을 했고, 김무성 대표는 당권을 유지하려면 내가 어, 상향식 공천을 통해서 기존의 그 국회의원들이 유리한 방식으로 공천 방식을 진행하자, 이런 게 충돌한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도저도 아니고 도장 들고 튀면서 더 망쳐버린 결과가 나온 거죠. 그러니까 대통령은 친이를 학살하고 자신의 편을 놓고 싶어 했고, 그리고 이한구, 어, 아니, 그 김무성 대표는 기존의 어, 국회의원들이 유리한 방식을 통해서 자신이 당대표로서의 입지를 강화시키려고 했는데, 지금 이제 따지고 보면은 그게 이제 상향식 공천이 오픈 primary인데, 그 당시에는 왜 그러면 김무성 대표가 그걸 원했냐면은, 말씀한 대로 당원이 이십만 명뿐이 안 되니까, 네? 지역에 있는 토 세력 국회의원들은 한 천여 명 정도만 핸들링하면 쉬운, 네? 그 사람들만 내가 딱 당원만 쥐고 있으면 자, 어? 계속 공천을 할 수, 그러니까 공천을 받을 수 있었으니까라고 생각한 거죠. 근데 지금은 당원이 늘어났습니다. 백만 명. 그때보다 적어도 세네 배. 이제 내년 말이 되면은 아마 이백만에서 목사님 목표는 오백만인데 오백만이 되면 그런 그 어, 상향식, 과거에 생각했던 상향식 공천, 예? 지역 토의 국회의원들에게 유리한 공천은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, 말씀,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지금 티케이 피케이는 또 아니 전국적으로 말이죠. 국민의힘 지역에 있는 국회의원들을 다 불만족스럽게 생각합니다. 교체해야 된다고. 근데 지금의 방식, 대통령실에서 개입한다거나 당대표가 뭐 전략공천 뭐 이런 식의 방식으로는 절대 교체가 안 될 겁니다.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국민의힘의 백여 명의 국회의원들 마음에 듭니까?
아니요. No.
한 명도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요.
No.
근데 내년에는 삼백 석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사람들은 기득권이 있는 거예요. 그런 사람들부터 교체해야 되는 겁니다. 네? 국민의힘의 백 명을 교체하지 못하는, 못하고, 어? 그대로 지금의 공천 방식을 유지하면 내년에도 또 똑같은 일이 발생을 하는 거죠. 예, 그래서 하여튼 무조건 당원들과 지지자들이 원하는 국회의원들이 나오면 이백 석 하는 겁니다. 근데 그렇지 않으면 폭망한다. 예. 제가 조금 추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예.
네, 잠깐만, 잠깐만요. 예. 예, 결국은 이제 그.